갑진년 정묘월 2024년 3월 범띠의 운세를 간략하게 분석해드리겠습니다. 각각의 연령대에 맞게 특화된 조언을 제공하겠습니다. 이 운세는 일반적인 지침에 불과하므로 이러한 성격과 특성은 전통적인 동양 점성술에 기반한 일반적인 설명이며 개인에 따라 차이가 있을 수 있습니다. 범띠의 해에 태어난 사람들은 일반적으로 용기와 자신감, 리더십 능력을 갖추고 있으며 어려운 상황에서도 포기하지 않는 강인한 정신력을 지니고 있다고 여겨집니다. 50년생. 운기가 상승하는 한 해로 지나친 욕심을 부리지 않으면 평탄하고 무탈한 한 해를 보낼 수 있습니다. 자존심과 고집을 내려놓으면 하반기에 적절한 보상을 받을 수 있습니다. 금전운과 재물운. 3월은 금전적으로 풍성한 시기입니다. 갑작스럽게 재물이 늘어날 좋은 기회가 있으니 잘 활용하시길 바랍니다. 하지만 욕심을 부리지 말고 명예를 잃지 않도록 주의해야 합니다. 주변 사람들에게 베풀며 지혜로운 태도를 유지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건강운. 과음으로 인한 실수를 주의해야 합니다. 건강을 위해 과도한 술자리는 피하고 가벼운 담소를 나누며 시간을 보내는 것이 좋습니다. 총정리. 금전적으로 유리한 시기이나 건강관리와 사회적 모임에 있어서의 절제가 필요합니다. 동방으로의 여행은 새로운 발견과 긍정적인 변화를 가져다 줄 것입니다. 62년생 범띠 운세. 경력. 경험을 바탕으로 중요한 역할을 맡게 될 수 있습니다. 리더십이 돋보이는 시기이니 주저하지 말고 전면에 나서세요. 재정. 안정적인 재정 상태를 유지하려면 투자에 있어 신중한 접근이 필요합니다. 재무 계획을 다시 한번 점검해 보세요. 건강. 건강에 더욱 신경 써야 하는 시기입니다. 정기적인 건강검진을 받고 규칙적인 운동을 권장합니다. 인간관계. 가족과의 관계가 더욱 깊어질 수 있습니다. 소통의 시간을 가지세요. 74년생 범띠 운세. 경력. 새로운 기회가 나타나며 이는 경력 발전에 긍정적인 영향을 줄 수 있습니다. 주변과의 협력을 강화하세요. 재정. 수입 증가의 기회가 있으나 지출 또한 증가할 수 있습니다. 예산 관리에 주의하세요. 건강. 스트레스 관리가 중요합니다. 취미 생활을 통해 스트레스를 해소하고 충분한 휴식을 취하세요. 인간관계. 사회적 활동이 증가하며 새로운 인맥을 형성할 좋은 기회입니다. 86년생 범띠 운세. 경력. 프로젝트나 업무에서 창의적인 아이디어가 빛을 발할 수 있습니다. 도전적인 태도가 성공을 가져올 것입니다. 재정. 재정 상태가 점차 개선될 수 있으나 불필요한 지출은 피해야 합니다. 투자는 신중하게. 건강. 전반적으로 건강은 양호하나 신체 활동을 늘리는 것이 좋습니다. 인간관계. 가까운 사람들과의 관계가 강화됩니다. 소통을 통해 관계를 더욱 발전시킬 수 있습니다.
98년생 범띠 운세. 경력. 학습이나 자기 개발에 좋은 시기입니다. 새로운 기술이나 지식을 배우는데 시간을 투자하세요. 재정. 아르바이트나 부업을 통해 추가 수입을 얻을 수 있습니다. 경제적 독립을 위한 계획을 세우세요. 건강. 활동적인 라이프 스타일을 유지하세요. 건강한 식습관과 운동이 중요합니다. 인간관계 친구들과의 관계가 중요한 역할을 합니다. 네트워킹과 소셜 활동을 즐기세요.